작년 음, 팔월 달부터 교원 생활 시작했으니까 아직 경험은 없고 <laughs> 아이들하고 같이 배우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대에서 제가 노래 부르는 거하고 어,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이건 정말 이렇게 <laughs> 생각 이렇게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고 <laughs> 초행길 걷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어머니도 교원이었고, 아, 우리 아버지는 사로청 일꾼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음, 어릴 때 어머니가 그저 자주 이야기하시는 거 들으면 두 살 때인지 세 살 때인지 어, 피바다에서 나는 울지 마라 울라마 노래란 방송에서 나오면 그 배워주지 않았는데 그래서 듣고 어, 이렇게 울란 소리도 안 해도 막 울면서 노래 부르고 길에서 뭐 동네 사람들이랑 야, 야는 어, 커서 노래 가수로 키우면 좋겠다고 뭐 이렇게 이야기했던 일도 있답니다. 제가 그 적의 사랑은 따사로워라 노래할 때 울면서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누가 시켜서 울면서 했나 하고 일본에서 공연할 때도 어, 청 연출가 선생님은 어, 제가 공연 노래 울면서 부르고 들어왔을 때 아, 왜 울었나? 예? 이 노래는 우리 동포들이 기쁜, 즐겁고 정말 감사의 마음을 안고 부르는 노래인데 어, 이렇게 자기 감정을 이렇게 그러니까 개별적인 감정이라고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눈물까지 흘리면서 이렇게 너무 슬프게 부르지 않았나 하는 그런 책망이 있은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다음, 다음 날 공연에서 또 울었단 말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내왔어요. 아, 수령님의 나가는 이 사랑을 산이나 바다에 그.
진짜 이국에서 사는 동포들이 한 푼 한 푼 음, 벌어서 아이들 공부시키고 먹고 살기도 힘들고 이러는 속에서 우리 수령님께서 허리띠를 잘라매고 법구건설에 이렇게 다 힘들게, 힘든 나날을 보내는 속에서 어, 자, 품에 있는 자식보다 밖에 있는, 난 지금도 막 놀라, 이렇게 밖에 있는 자식을 생각해서 이렇게 돈을 모아서 해, 이렇게 줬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게 너무 이렇게 가슴 뜨겁게 들었대서 그런지 자꾸 눈물이 나온다. <laughs> 그러니까 웃지 못하고.
그러니까 동포들도 어, 그 노래 들으면서 같이 울던 그때 그 장면과 그다음에 그때 그 어, 내가 무대에서 이렇게 받아들였던 그 감정은 아직도 기억에 이렇게 남는다 말입니다. 어, 어, 그래서 외국에 가서도 공연하면서 보면 <clears throat> 내가 조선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 이렇게 어, 이런 진짜 화려한 무대에 설 수 없을 것 같구나 하는 걸 많이 느끼게 됩니다. 어릴 때 갔을 때는 그저 가서 동포들이 반가워해주고 이렇게 그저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변함없는 건 그저 동포들이 마음, <laughs> 동포애적인 마음을 그래서 그때나 지금이나 후에 가니까 더 반가워해주고 예. 그 여맹자식 어머니들이랑 예, 정말 이렇게 보면 어, 그저 매일매일 우리 어, 뭐 어, 그때 제가 이렇게 그저 인상 남는 거는 어, 동포 찾기 운동, 예, 그런 거랑 이야기해 주던 이런 생각이랑 듭니다. 예, 음, 어제도 그린 것처럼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청년 일꾼들이 음, 동포 되찾기 운동을 진짜 음, 활발히 벌려서 우리 수령님과 장군님 시대에 충성 다했던 것처럼 우리 김정은 선생님 시대에도 변함없이 조국의 대가 끊기지 않게 예? 억세게 투쟁해서 강성국가 건설에 예? 일본 땅에서 우리 동포들, 우리 자국 인민들은 적 땅에서 이렇게 투쟁하자는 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